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임오 일주 여자분의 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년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임오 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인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합의 상관으로 상관이 용신이면 교육계, 예술계, 음악인, 기업에서 명성을 얻고 복덕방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하고 나쁜 일로는 상관이 기신이면 권모술수, 오만, 불손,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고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고 오락잡기 유흥에 탐닉하거나 질병으로 가산 탕진하거나 월주 편인은 반골 정신으로 허영심이 많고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거나 또는 성공하고 남편을 극하거나 자녀를 극하거나 욕설, 능멸, 오만, 불손, 무례함이 거짓과 변덕과 합하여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남편과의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조모나 외삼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거나 낙태나 피임의 부작용을 겪거나 혼담의 어려움을 겪거나 사업자는 도난, 손재, 실물, 사기, 배임으로 부업이 실패하거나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하고 빈혈, 강간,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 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나쁜 일로는 위장하여 공격해오니 가문이설을 경계해야 하고 가혹한 재난과 형벌을 당하거나 낙직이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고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하여 손해를 보고 흉사를 겪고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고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을 겪거나 고통, 재난, 질병 중에 사기, 배신, 변덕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재산 손실, 세금 과다, 차압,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으며 일주 편관이나 시주 편관은 남편과 이별수가 있고 편인 운에 횡사수가 있으며 여명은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하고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자신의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고 예술에서 성공하나 불만족한 배우자를 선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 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운이 열려 무의도식 생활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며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거나 기술, 지략, 기회로 성공하고 부업을 하거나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끼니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고 평생 독신이거나 호색남을 만나거나 편인이 식신을 극하면 실직, 사업 실패, 유산, 낙태, 자녀의 유고를 겪을 수 있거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거나 맞벌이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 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비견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교육문화 사업을 하고 중개업이나 가수 생활을 하고 공동연구하고 딸 출산 후 남형제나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거나 노인도 소일하는 친구가 있으며 나쁜 일로는 친구나 형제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월주 상관은 청개구리 심보로 충고를 듣지 않으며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양인 편관은 크게 발달하며 나쁜 일로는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짓사를 보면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고 경쟁이 치열하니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남편이 시비를 극해 힘들고 시댁을 보살펴야 함으로 고생을 하며 직업, 돈, 명예에서 경쟁자가 있고 혼인의 경쟁자가 있고 애정 분열을 겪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해 피해를 보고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를 겪고 질병에 걸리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을 하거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부친이 사업 실패로 부자 상극하고 부친이 유고나 질병을 겪거나 과욕으로 매사 분쟁하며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으며 과욕으로 화재를 겪거나 교통사고나 수술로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식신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식상이 많으면서 정인이 있으면 가업을 일으키고 아들을 낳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이고 경사가 많으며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이나 사업을 시작하고 재성이 살면 성공하고 재성이 약하면 재산을 낭비하고 나쁜 일로는 빈혈이나 정력과설이나 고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공직자는 직장을 그만두거나 직책상 불명예를 당하거나 관재 구설이나 설화나 필화로 어려움을 겪고 성공 직전에 방해운이 오고 경솔한 시작은 실패수가 있고 가정풍파를 겪을 수 있고 남편 문제로 고통받고 첩의 자식으로 남편의 유고나 이혼을 겪을 수 있으며 연애 편력이 심하고 익사의 위험이 있고 남편의 유고나 이별로 어려운데 아들 양육이나 질병으로 힘들고 또 식상이 있으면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으며 자식은 많으나 형제덕은 없으며 정인을 보면 재산을 파괴하고 자녀가 손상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약품을 개발하고 물질이 풍요로워지고 가난을 극복하고 인간을 해방시키고 아들 낳고 남편과 불화를 아들이 해결해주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경기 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나 의약으로 치료하고 남편과 아들이 대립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거나 폭리, 매점매석, 특수공작, 특허 발명으로 치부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좋은 남편을 두고 풍족하며 나쁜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노력을 하지 않으며 편재가 귀신이면 여자 문제가 발생하고 결혼운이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웅변, 음악 소개, 부동산 투기, 인기 가수, 교수의 저술, 무역의 중개로 이익을 보고 마약 밀수로 대죄를 만들거나 직장인이 퇴직하고 소개업, 중개업을 하거나 조모덕으로 횡재수가 있으며 노인도 경제활동으로 가내가 즐겁고 여자는 딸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나쁜 일로는 월주 편재는 극단적 성격으로 타인을 원망하거나 타인의 실패로 이익을 보거나 금전으로 분쟁이나 구설수를 겪거나 물리적 이익은 있으나 정신적으로 고생하고 욕심이 강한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신왕하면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재산으로 애정행각을 하거나 부친의 재력으로 좋은 결혼을 하거나 난잡한 애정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연애 결혼하고 나쁜 일로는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밀수, 도박, 마약으로 입건이나 투옥되거나 첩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되거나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나쁜 일로는 월주 편재는 부친 문제와 여자 문제로 고생하고 상업공업에서 발전하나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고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이성 문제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사주가 강하면 투기업으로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거나 악질적 남편으로 큰 홍역을 치르거나 재산 탕진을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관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혼자는 안정된 생활을 하거나 상관이 이신이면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거나 나쁜 일로는 고통, 질병, 재난 속에서 도적사기, 관재구설로 투옥되거나 합병증으로 출혈이나 기침, 악성질환으로 신음하거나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다가 사기, 도난, 손재, 우환으로 사업을 실패하거나 실형을 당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어려움을 겪고 산후병으로 고통을 받거나 강간당한 자식이나 비정상아를 출산할 수 있고 남편이 술주정과 가산탕진으로 힘든데 질병이나 자녀의 불효나 사고로 고생하거나 편관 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재난을 당하거나 상관이 귀신이면 세금, 형사사건, 가난, 질병, 사업부도, 실직 관형을 겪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중병으로 사경을 헤매거나 비견을 보면 노후가 많거나 누명을 쓰거나 딸 양육으로 힘든데 남편이나 시숙으로 고통을 받거나 남편의 요구가 심하여 이혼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을 용신으로 하면 명성을 얻고 사업 번창하고 직위 승진하고 남편이 발전과 승진으로 가정이 화목하고 나쁜 일로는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거나 자신이 질병에 걸리거나 재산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될 수 있고 남편이나 가정사가 어려워지고 가난, 재난, 질병이 몰려오고 월주 편관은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식상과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나 권리를 얻거나 권력직을 얻거나 권력으로 치부하고 좋은 결혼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욕심으로 화를 부르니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거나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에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신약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나쁜 일로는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재산으로 애정 행각을 하거나 남사판, 남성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연애 결혼을 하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이나 여자 문제로 고생하거나 상업공업에서 발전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임오일주 여자분에게 갑신, 병신, 무신, 경신, 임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